오늘은 꽤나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았던 비극적인 군주 고려 삼 대왕 정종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그는 불과 이십칠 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 짧은 생애 동안 고려 왕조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왔는데요. 특히 피의 숙청과 서경천도 시도로 유명한 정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종 왕요는 태조 왕건과 신명순성왕태후 유씨 사이에서 태어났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정종의 어머니 유씨가 충주의 대호족 유긍달의 딸이라는 사실입니다. 당시 충주는 매우 중요한 지역이었고 유긍달은 그 지역의 유력한 세력가였죠. 거기다가 정종의 처가도 만만치 않았는데요. 그의 부인들인 문공왕후와 문성왕후는 모두 박영규의 딸들이었는데 박영규는 후백제의 부마였던 인물입니다. 또한 정종의 누이인 낙랑공주는 신라 경순왕에게 시집을 갔죠. 이렇게 보면 정종은 태어날 때부터 엄청난 정치적 배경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형 혜종이 상대적으로 온화하고 유약한 성격이었다면 정종은 야심이 많고 강인한 성격의 소유자였는데요. 구백사십오 년에 혜종이 병으로 쓰러지자 정종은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는 서경에 있던 종친 왕식렴을 개경으로 불러들였는데 왕식렴은 태조의 사촌으로 이십칠 년간 서경을 지키며 강력한 세력을 구축하고 있던 인물이죠. 그리고 얼마 안가 혜종이 사망하자 고려 왕실에는 큰 혼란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실권자였던 왕규가 자신의 외손자인 광주원군을 왕위에 올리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정종은 이미 왕식렴과 함께 철저히 준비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고 왕식렴이 군대를 이끌고 개경에 들어오자 왕규는 전혀 힘을 쓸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결국 신하들의 추대를 받아 정종이 왕위에 오를 수 있었죠. 정종은 즉위 직후 가차없는 숙청을 시작했는데요. 먼저 혜종의 최측근이었던 박수리를 강화도로 유배 보낸 뒤 사살했고 그리고 왕규 일파를 처단했는데 이때 연루되어 죽은 사람이 무려 삼백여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는 고려 초기 역사상 최대 규모의 정치적 숙청이었죠. 하지만 이러한 피해 숙청은 개경의 호족들과 백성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정종에 대한 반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구백사십칠 년 정종은 놀라운 결정을 내렸는데요. 바로 수도를 개경에서 서경으로 옮기겠다는 것이었죠. 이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첫째로 개경의 호족들이 자신을 지지하지 않았기 때문이고 둘째로 자신의 든든한 후원자인 왕식렴의 근거지가 서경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고구려의 옛 땅을 회복한다는 명분도 있었죠. 그래서 정종의 강력한 지시하에 서경의 새로운 왕궁을 짓기 위한 대규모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정종은 개경 백성들을 강제로 서경으로 이주시켜 공사에 동원했고 거기다가 서경 백성들도 계속해서 부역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로 인해 백성들의 원망이 하늘을 찔렀지만 고집이 센 정종은 끝까지 천도 계획을 포기하지 않았죠. 한편 구백사십칠 년 정종은 관군사라는 새로운 군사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이는 최광윤이라는 인물이 거란이 고려를 침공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보고했기 때문이죠. 이에 정종은 즉시 삼십만 명의 관군을 편성했는데 이는 단순히 군사력 증강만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지방 호족들이 가지고 있던 사병들을 중앙정부 통제하에 두려는 의도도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관군의 편성은 정종의 왕권 강화 정책 중 하나였습니다. 당시 고려의 군대는 중앙정부의 정규군과 지방 호족들의 사병으로 나뉘어 있었는데 이를 통합하려고 했던 것이죠. 비록 정종시대에는 완전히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후 성종과 현종시대까지 이어져 고려 군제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구백사십팔 년 구월 정종의 운명을 바꾼 사건이 일어나는데요. 동여진의 대광이 와서 말 칠백 필과 특산물을 바쳤는데 정종이 천덕전에서 이를 맞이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면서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신하들과 물품들이 번개에 맞고 천덕전의 서쪽 부분도 번개에 맞았죠. 정종은 이 광경을 보고 크게 놀라 중광전으로 피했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큰 충격을 받아 병을 얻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구백사십구 년 일월 정종의 든든한 후원자였던 왕식렴이 세상을 떠났죠. 정종은 왕식렴을 호기위 태사 삼중대광 개국공에 추서했지만 자신의 마음의 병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그렇게 결국 왕식렴이 죽고 나서 이 개월 후인 구백사십구 년 삼월 정종은 이십칠 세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그는 죽기 직전 동생 왕소를 불러 왕위를 넘겨준 후 내제석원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정종이 죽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서경천도 계획이 취소되면서 부역에 시달리던 백성들이 기뻐하며 환호했다는 것이죠. 대개 왕이 죽으면 백성들은 슬퍼하기 마련인데 정종의 경우는 오히려 반대였던 것입니다. 이는 정종의 정치가 얼마나 백성들에게 고통을 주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죠. 그리고 고려 성종 때의 명신 최승로는 정종에 대해 흥미로운 평가를 남겼습니다. 그는 정종이 왕자 시절부터 훌륭한 명성이 있었고 혜종의 병환 중 왕규의 음모를 미리 알아차려 대비한 것을 높이 평가했죠. 또한 태조로부터 삼십팔 년간 왕위가 끊어지지 않은 것은 정종의 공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도참을 잘못 믿어 서경 천도를 추진한 것과 백성들을 징발해 부역을 시킨 것을 비판하기도 했죠. 흥미롭게도 최승로는 훗날 비슷한 피의 숙청을 한 광종에게는 비판적이었지만 정종에게는 상대적으로 우호적이었는데요. 이는 정종의 숙청이 왕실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다고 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정종이 왕규 일파를 제거하지 않았다면 고려 왕조 자체가 위험했을 수도 있었기 때문이죠. 정종은 비록 실패한 왕으로 기억되지만 고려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의 삶은 권력의 무서움과 개혁의 어려움을 동시에 보여주는 역사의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